숙취로 고통받는 다음 날 아침, 우리에게 정말 한 줄기 빛이 되어줄 바로 그 음식. 해장라면에 처음엔 그냥 뭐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이겠거니 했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요. 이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관이 충돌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그렇죠. 하나는 재료 본연의 신선함을 어떻게든 끝까지 지켜내려는 음, 보존의 철학을 보여주고요.
보존이요?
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기존 재료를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바꿔버리는 창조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각각 어떻게 맛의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그냥 라면에 숙주 넣고 같이 끓이면 간편하고 좋을 텐데 왜 굳이 냄비를 하나 더 써가면서까지 숙주를 따로 데치는 거죠? 이거 그냥 설거지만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효율을 중시하는 저로서는 약간 이해가 안 갔습니다.
만약 숙주를 라면과 함께 처음부터 끓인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숙주가 어떻게 될까요?
음, 흐물흐물해지고 아삭한 맛은 뭐 전혀 없고요.
라면과 아삭한 숙주를 함께 먹는 것에 있습니다. 그 미묘한 차이를 위해 설거지거리가 하나 늘어나는 수고를 감수하는 거죠. 숙주를 끓는 물에 소금을 살짝 넣고 샤브샤브처럼 아주 잠깐 몇 초만 데쳐서 바로 건져내는 행위. 이건 숙주의 생명력인 아삭한 식감을 파괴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보존하려는
분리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각자의 자리에서 최상의 상태를 만든 다음에 먹기 직전에 합치는 방식이군요. 물량도 처음부터 넉넉하게 잡으라고 하던데 그것도 비슷한 맥락인가요? 숙주에서 물이 나와서 국물이 싱거워지는 걸 막기 위해서라고.
맞습니다. 모든 단계가 맛의 일관성과 식감의 보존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라면 스프 외에 고춧가루와 간장을 한 스푼씩 더 넣는 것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합쳐질 숙주의 그 수분감과 담백함을 미리 고려해서 국물 베이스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두는 겁니다.
와,
마치 칵테일을 만들 때 나중에 얼음이 녹을 것을 계산해서 베이스를 조금 더 진하게 만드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그냥 숙주 하나 추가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럼 숙주를 데치는 물에 소금을 살짝 넣는 건 어떤 이유인가요?
맹물에 숙주를 데치면 숙주 자체는 아무 맛이 없겠죠.
그렇죠. 밍밍하겠죠?
그런 숙주가 진한 라면 국물에 들어가면 숙주를 씹을 때만 순간적으로 맛이 붕 뜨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물에 데쳐서 아주 희미한 밑간을 해주면요. 숙주가 국물과 만났을 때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아, 국물과 숙주의 맛을 연결해주는 다리 같은 거군요.
네, 진한 국물 맛 사이에서도 숙주가 제 역할을 잃지 않게 해주는 거죠.
잠깐만요. 그럼 이건 단순히 숙주 라면 팁이 아니라 신선한 토핑을 올리는 거의 모든 요리에 적용할 수 있는 원칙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예를 들어서 쌀국수에 고수나 숙주를 생으로 올릴 때, 혹은 파스타 위에 루꼴라를 마지막에 올리는 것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재료의 신선함과 식감을 살리고 싶다면 메인 요리와 더 분리해서 다뤄라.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우리가 얻어야 할 핵심 중 하나죠. 숙주라면을 넘어서 신선한 재료를 다루는 법에 대한 훌륭한 가이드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에 청양고추를 가위로 툭툭 잘라 넣는 것도 마찬가지죠.
처음부터 끓이면 매운맛이 국물에 녹아들어서 뭉툭해지지만 마지막에 넣으면 씹을 때마다 터지는 그 날카로운 매운맛과 아삭함이 살아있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철학은 존중과 보존, 재료가 가진 최고의 순간을 뺏지 않고 그대로 식탁 위로 가져오는 거네요. 김치라면은 이 접근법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 같아요.
김치가 가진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기 위해서 기존의 형태를 의도적으로 파괴하고 완전히 새로운 소스로 만들어버리는 방식이죠. 첫 번째 방법이 재료의 겉모습을 지켜주는 데 집중했다면 두 번째 방법은 재료의 영혼을 뽑아내는 데 집중합니다.
영혼을 뽑아낸다는 표현이 아주 강렬하네요. 저도 술 마신 다음 날 김치 넣고 라면 끓여본 적 많죠. 그런데 늘 제가 끓인 건 그냥 라면에 김치 넣은 맛이었거든요.
네네.
밍밍하고 김치 따로 국물 따로 놀고 이 영상을 보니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저는 그냥 마지막에 김치를 툭 던져넣기만 했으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하지만 이 레시피는 그 과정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볶는 과정이에요. 아주 시큼하게 잘 익은 김치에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약간의 쇠고기 다시다를 넣고 볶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가장 의외의 재료가 등장하죠.
바로 설탕이죠. 이게 저는 제일 놀라웠어요. 보통 신김치의 맛을 살리려고 끓이는 거 아닌가요? 단맛이 들어가면 오히려 맛이 이상해질 것 같은데 이질적인 맛이 날까 봐 걱정되는데요.
그게 바로 맛의 연금술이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소량의 설탕은 단맛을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김치의 그 날카롭고 거친 신맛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깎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깎아주는 역할. 동시에 볶는 과정에서 설탕이 열을 만나 caramelization 반응을 일으키면서 우리가 몰랐던 김치의 깊은 감칠맛과 풍미를 끌어내는 촉매제가 되죠. 이건 그냥 재료를 섞는 게 아니라 김치라는 재료 자체를 하나의 완성된 김치찌개 베이스 소스로 재탄생시키는 화학적인 과정입니다.
김치가 투명해질 때까지 충분히 볶으라고 강조한 거군요. 그 후에 물을 한 컵만 붓고 졸이듯이 끓이던데 그건 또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 과정은 볶으면서 응축된 맛의 입자들을 액체 속으로 완전히 녹여내는 이른바 deglazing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Deglazing이요?
네, 김치와 양념에서 나온 모든 맛있는 성분들을 국물에 완벽하게 풀어내는 거죠. 이 단계를 거치면 김치는 더 이상 고명이 아니라 국물 그 자체가 됩니다. 이 기초공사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라면 끓일 물을 붓는 겁니다.
순서가 정말 중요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이한 점은 면을 넣기 전에 라면 스프를 먼저 넣어서 김치 베이스와 완벽하게 섞는다는 거였어요.
보통은 물 끓으면 면이랑 스프 같이 넣잖아요.
그것 역시 국물의 완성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 레시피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국물이 먼저 완벽한 맛의 밸런스를 이룬 상태에서 면을 넣어야 면이 익는 동안 그 완벽한 맛을 고스란히 흡수할 수 있다는 계산이죠.
아,
만약 면과 스프를 같이 넣으면 면이 익는 동안 스프가 풀어지는 맛과 김치 베이스의 맛이 따로 놀 수 있는 여지를 아예 차단하는 겁니다.
시간과 정성이 확실히 더 들어가지만 그 결과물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음식이 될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사실 이건 맛있는 김치찌개를 끓이는 전문적인 조리 기술을 인스턴트 라면에 접목시킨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한식의 테크닉이군요.
네, 김치를 볶아서 맛의 베이스를 만드는 건 한식의 아주 중요한 테크닉 중 하나거든요.
자, 최고의 해장라면으로 가는 두 갈래 길이 눈앞에 펼쳐진 셈인데요. 하나는 신선한 활력을 더하는 빠른 위로, 다른 하나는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깊은 위로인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정리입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이죠. 당신의 현재 상태와 취향에 따라 골라야 합니다. 어젯밤 과음으로 머리가 지끈거리고 속이 더부룩해서 뭔가 깔끔하고 시원한 충격이 필요하다면 숙주라면이 정답일 겁니다.
맞아요. 정신이 번쩍 들 것 같아요.
네, 조리 시간도 비교적 짧고 아삭한 숙주와 칼칼한 청양고추가 정말 정신을 번쩍 들게 해줄 테니까요.
반면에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고 마음까지 허해서 뭔가 영혼을 채워줄 묵직하고 깊은 맛이 간절하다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김치라면을 선택해야겠네요.
그렇죠.
진하고 깊은 국물 한 숟갈을 식도를 타고 내려가면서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그 느낌, 상상만 해도 위로가 됩니다.
그렇죠. 두 레시피는 단순히 맛만 다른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는 위로의 방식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은 두 방식 모두 의도적인 한 단계가 추가된다는 점입니다.
아, 의도적인 한 단계?
네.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되는 대로 털어넣는 게 아니라 숙주를 따로 데치거나 김치를 먼저 볶는 것과 같은 약간의 수고를 감수하는 그 의도적인 과정. 그게 평범한 라면을 특별한 요리로 격상시키는 열쇠인 거죠.
맞아요. 결국 그 작은 차이가 결과물의 클래스를 결정하는 거네요. 귀찮음과 정성 사이의 그 작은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내일 아침이 달라지는 거군요.
네. 그 한 단계의 수고를 감수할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맛의 격을 결정하는 겁니다.
오늘은 아삭하고 시원한 숙주라면부터 깊고 진한 김치라면까지 라면을 하나의 요리로 업그레이드하는 두 가지 상반된 철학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은 두 가지 레시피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두 가지 요리 철학이기도 합니다. 신선한 재료의 특성을 보존하는 방식과 기존 재료의 맛을 볶아서 증폭시키는 방식. 이 두 가지 프레임워크를 당신의 주방에 있는 다른 재료들에 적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 그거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김치라면의 재창조 철학을 대파에 적용해 볼 수 있겠죠. 대파와 버섯을 넉넉히 썰어 넣고 간장과 약간의 설탕을 넣어 기름에 충분히 볶아서 대파 버섯 베이스를 만드는 겁니다.
와,
불맛 나는 진한 채소 국물이 완성되겠죠? 거기에 라면을 끓이면 완전히 새로운 대파버섯 라면이 탄생할 겁니다.
와, 상상만 해도 맛있겠는데요? 그럼 숙주라면의 보존 철학은요?
숙주 대신 청경채나 알배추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끓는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아삭함을 살린 뒤에 라면 위에 풍성하게 올려 먹는 거죠. 된장 베이스의 라면과 함께라면 일본식 라면 같은 느낌도 낼 수 있을 거고요.
아, 그러네요.
또는 깻잎이나 미나리처럼 향이 강한 채소를 마지막에 듬뿍 올려서 그 향을 오롯이 즐기는 것도 훌륭한 분리의 미학 적용 사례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오늘 우리가 얻은 진짜 핵심은 숙주나 김치라는 특정 재료가 아니라 재료를 다루는 두 가지 접근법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네요. 당신의 냉장고에는 어떤 재료가 잠자고 있나요? 그 재료의 특성을 끝까지 살려줄 것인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맛으로 재창조해 볼 것인지 다음번 라면을 끓일 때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